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마열혈tv 서재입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눌러주시고 보신 후에는 추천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오늘 리뷰할 책은 오늘은 2022년 6월 25일 토요일 Saturday입니다. 서재 173번째 당신은 문제 해결에 얼마나 탁월한가? 위레이지음, 송은진 옮김, 서래북스에서 나왔고요. 나온 날짜는 2017년 12월 22일 판입니다. 가격은 13,500원입니다. 좋은 책 출간해주신 위레이님, 송은진님, 서래북스님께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이 책을 읽게 된 계기는 독서의 최종 목표는 결국 인생에서 만나는 문제의 해결이라고 생각하던 차에 이를 더 논리적이고 체계적으로 해보려고 노력하던 차에 길을 걷다가 누가 버린 책을 딱 하고 득하였습니다. 제가 식후 거주지인 신림동을 한 바퀴 돌곤 하는데요. 뭔가 이사 가시면서 이것저것 버리신 것에 한 무더기 책을 발견하고 즐겁게 읽어서 읽게 되었습니다. 이름 없는 기증자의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잘 보고 review 시작합니다. 빠르고 차분하게 두 번 읽고 review 시작합니다. 이 책의 장점 혹은 강점은 매우 많습니다. 하나씩 이야기해보자면 3-1 논리적 사고와 문제 해결에 대한 이야기를 책 전반에서 전개하십니다. 이 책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3-2 순서가 논리적이라 차분하게 읽고 한 챕터 마치고 다음 챕터 가기 전에 밑줄 위주로 다시 보고 써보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순서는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3-3 경제학 이야기가 많이 나와서 좋았습니다. 286페이지 이하 가격차별 참고하시고요. 328페이지 이하 공유주의 비극 일독을 권합니다. 특히 다른 책에서는 잘 안 다루는 실제 그 뒷이야기, 초지의 품질 개선과 토지재산권 제도 확립은 경제사적 시각을 길러주는 내용입니다. 3-4 구체적인 예를 들어서 설명해 주십니다. 매우 감사합니다. 3-5 책 표지에 논리적인 삶을 위한 뇌색 어드바이저, 여기서 서는 책 서자죠? 라는 말처럼 논리를 위한 책입니다. 일독을 권합니다.
이 책의 단점 혹은 약점은 없습니다. 차후 추가 출간을 기대해봅니다. 논리가 멀리 있지 않고 가까이 있는데 표현이 힘들 때가 많습니다. 더욱 열공해보겠습니다. 이 책을 추천합니다. 논리 고프신 분, 문제 해결 고프신 분, 개념, 판단, 추론 하나하나 모두 궁금하신 분 모두에게 모두에게 추천합니다. 이번에 제 방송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많은 힘을 얻습니다. 더욱 좋은 방송 만들어 가보겠습니다. 좋은 아이디어나 건설적인 비판은 아래 남겨주시거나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적극 참고하겠습니다. 저는 댓글을 못 읽고 답을 달고 있습니다. 늘 고민하고 해결책을 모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7번에 이 내용 주변분들과 공유해주시면 감사합니다. 퍼가셔도 좋고요. 출처는 꼭 사마열이라고 남겨주시고요. 여러분들이 공유해주시면 좋은 책 소개는 사마열혈이 하겠습니다. 여러분과 동반 성장하고 싶은 사마열혈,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읽기 전에 구독을, 읽고 나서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논리적인 삶을 위한 뇌색 어드바이저. 당신은 문제 해결이 얼마나 탁월한가? 위레이지음 송은진 옮김. 모든 문제는 단순한 공식에 따라 해결된다. 세상에서 가장 쉬운 논리학의 논서. 서래books. 감사합니다.